안녕하세요 여러분, 머니케어뉴스 케어맨입니다. 투자 맛집이죠. 리포트 맛집이기도 하고요. 어쨌든 여러분들께서 최근에 상당히 크게 도움을 많이 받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나 딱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런 것들은 있어요. 제가 리포트 드린 내용을 처음부터 끝까지 봐주시면 그 안에 들어가 있는 뉘앙스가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딱 이거다라고 말씀드리고 이거다 이렇게 하세요라고 할 수 있는 거, 그거 다 불법이잖아요. 그래서 못하는 겁니다. 그렇다 그러면 그 안에 들어있는 뉘앙스들을 잘 파악해내는 것도 중요하고요. 방송이나 이런 것들처럼 제가 진행하지 않는 이유는 제가 오늘 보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텔레칩스니 어쩌고저쩌고 현대자동차가 반도체 칩을 갖다가 없어서 90%를 외주를 주는데 어쩌고저쩌고 나옵니다. 그러면서 오늘 텔레칩스가 엄청 오르는데요. 이미 늦은 겁니다. 자, 지금 주식을 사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죠. 이분들은 어떻게 돼요? 높은 가격에 매수하는 거고요. 우린요, 싸게 매수하는 거죠. 제가 현대오토에버 얘기 드리면서 현대오토에버 조정 잘했네요 라고 하면서 텔레칩스하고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 봅시다 라고 했던 거 기억이 납니까? 그런 내용들을 갖다 여러분이 catch up을 해주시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또 on-device AI 이야기 드리면서 제 최고 선호주는 가온칩스라는 이야기도 드렸습니다. 제주반도체가 나빠서가 아니라 제주반도체는 벤치마크로 활용을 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런 식의 내용들이 좀 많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그 전체적인 보실 땐 조금 지루하다 하더라도 제가 조금 발음도 안 좋고 내용이 조금 재밌지 않다 하더라도 그런 부분들을 좀 체크해서 보시는 것은 상당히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방산주도 마찬가지지 않겠습니까? 제가 임시국회에 있습니다라고 해서 그때 결정이 나면 이 종목은 엄청나게 오를 겁니다라고 하는 현대로템 같은 경우도 이제 마지막으로 볼 타임은 된 것 같습니다. 최근에 에이직랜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에이직랜드 제가 가온칩스 수익 실현하면서 에이직랜드 갑니다라고 얘기 드렸는데 그런 것들 상당히 내용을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다. 그 리듬을 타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많은 것들 중에서 우리가 잡아내는 것들, 그런 것들은 글쎄요. 저도 마음속에는 이게 가장 좋아. 그래서 그걸 얘기할 수 있는데 그렇게 노골적으로 얘기할 수는 없는 것도 현실이긴 틀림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항상 리포트 보실 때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들어주시면서 내용을 좀 인지해 주시는 쪽으로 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드디어 여러분 3월 9일 날 강남역 부근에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오프라인 미팅을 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됐습니다. 일정은 잡혔고요. 구체적인 내용이나 이런 공지사항들은 추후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들하고 공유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강남역에서요, 아주 가까워요. 걸어서 6분 정도 거리면 충분히 올 수 있는 거리고요. 최대 인원은 40명만 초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오신다고 그러면 더 좋긴 하겠지만 만약에 더 많다고 하면 2차로도 한 번 더 진행을 하는 쪽으로 진행을 하고요. 3월은 처음 시작하는 거라 저도 긴장이 많이 되고 얼마만큼 많은 분들이 오실지 잘 모르기 때문에 일단 준비는 40명 정도로 해서 장소를 잡았습니다. 더 많다라고 한다면 향후엔 더 큰 장소로 다 옮겨가면 더 좋겠죠. 저는 목표가 그거 아닙니까? 저는 소중한 분들 1000명만 되면 그 다음부터는 그 1000분과 늘 함께 하도록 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유는 그렇습니다. 제가 유명해지면 뭐 하겠습니까? 그리고 많은 사람들하고 이게 하다 보면 저도 힘들어요. 이 사람 저 사람 다 뒤치덕거리 하기도 힘든 거고 그게 다 현실 아닙니까? 인생 살아보면 다 알게 되는 내용이고요. 저도 은퇴하고 나서 제가 가진 능력이 이런 거라서 이런 것들을 가지고 많은 분들과 같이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구조로 갈 수 있다면 더더욱 좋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진행하는 내용은 회원님들의 Q&A 시간인데 질문이 들어온 게 에프에스티하고 아톤입니다. 둘 다 좋은 종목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계시고 분명히 보유하고 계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좀 궁금하잖아요. 사실은 야, 이거 언제 오르는 거야? 예, 이거는 사실은 제가 결론을 내렸습니다. 사실 이런 종목들은 리포트 해드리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시점도 없고 글쎄요, 좀 인내심을 갖고 가세요라고 한다고 그러면 너 뭐냐 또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나쁜 건 하나도 없어요. 둘 다 마찬가지예요. 서로 분야는 서로 다르긴 하지만 아톤 같은 경우에 핀테크 보안 관련 쪽이잖아요. 그리고 에프에스티 같은 경우는 EUV pellicle 관련된 이슈가 있는 겁니다. 근데 시간이 필요하죠. 뭐가요? 뉴스가 나오기를 기다리시면 되는 그런 이슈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 설명드리면서 진행할 거고요. 차트 보면서 또 어떤 내용 현실인가 또 한번 체크해보고 valuation 상당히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항상 기업의 이런 것들 같습니다. 전체적인 성장성이나 확장성을 보고요. 그 다음에 애널리스트 리포트를 참조해서 여러분들께서 볼 수 있는 내용들도 우리가 충분히 이해를 하고, 중요한 건 그 다음부터 valuation 측정이에요. 그 앞뒤 두 개가 끝나고 나면, 그리고 투자 전략, 이 부분이 상당히 의미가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진행할 테니까요. 도움이 되셨다 생각하면 좋아요, 구독, 또 Q&A라든지 좀 더 상세한 내용들 또 오프라인 미팅에서 좀 더 즐겁게 지내시기 위해서 같은 많은 회원 가입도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에프에스티, 저는 에프에스티 볼 때 에스엔에스텍하고 같이 이번엔 좀 보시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 에프에스티 같은 경우는 글쎄요, EUV pellicle의 투과율 90% 이상인 거를 개발을 했다라는 소식은 이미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증 테스트가 상당히 중요하고 그게 결국은 라인에 투여가 되냐 안 되냐 이런 부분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시간의 문제지 곧 진행이 된다. 결과적으로 내재화하는 부분은 갖다 피해 나갈 수 있는 부분은 아니잖아요. 지금은 일본 기업이 상당히 시장 점유율 전체 90% 이상을 차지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이것이 국산화 된다는 건 상당히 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공정 라인에 대한 테스트나 실증 작업을 하는 것들은 결국은 삼성전자가 어떤 큰 결단을 내려야 되는 부분이라서 그 결단이 나오는 시점까지만 우리가 인내심을 가지고 가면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분 구조에 대해서 생각해보면 에프에스티 한 6.9% 삼성전자가 보유했다 하고요. 에스앤에스텍 같은 경우도 한 제가 9%인가요? 8%인가요? 이렇게 보유한 걸로 제가 꽤 오래전이에요. 한 2021년도쯤에 제가 알기로는 소식이 나왔던 건데 그때도 이것 때문에 주가가 막 한번 크게 움직였던 기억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일단 실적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지금 chiller 장비가 있기 때문에 그 기본 매출 정도는 충분히 존재합니다. 그래서 그냥 더 이상 주가가 크게 폭락하거나 망가질 만한 이유는 별로 없고요. 생산량 감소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2023년도에 대한 부분은 영업이익이 거의 2분파예요. 그전에는 조금밖에 이익이 나고 전체적으로 감소했죠. 그러니까 성수기 이후부터 쭉 내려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거야 뭐 여러분들 반도체 업황을 다 보셨기 때문에 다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일단은 우리 photoresist 작업을 할 때 그 하나당 그 가치가 5억에서 10억 정도 한다고 됩니다. 그걸 갖다가 잘 어떻게 돼요? 커버를 쳐줘야지 거기 설계도가 잘 올라가는데 그거에 대해서 생각하는 게 바로 pellicle이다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요걸 갖다 이제 투과율이 상당히 중요하죠. 왜냐면 잘 설계도를 그려내야 되죠. 투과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어떻게 돼요? 좋은 예를 들면 설계도 라인을 그릴 수 있는 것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TSMC 같은 경우는 투과율이 85% 정도 레벨이라고 하고요. 우리나라 개발한 건 90% 이상을 개발은 완료가 됐다는 소식이 지난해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지난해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개발 완료했던 주가가 확 뛰었는데 <laughs> 결국은 이게 라인의 투입은 아직 안 됐으니까 다시 주저앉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 다음에 뭐 업황 좋아진다라고 또 올라오고요. 사실 뭐 기업의 내용하고 전혀 상관없이 주가가 움직이는 그 내용들도 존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실 땐 에스앤에스텍을 보시면 조금 더 에프에스티도 같이 움직이는 내용들이 있으니까 참조해서 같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제가 볼 때는요, 올해 안쪽으로는 국산화 내재화 부분에 대해서 성공이 진행이 된다라는 것들에 대한 소식은 나올 것 같습니다. 다만 뉴스가 언제 나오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기다리는 시간이 좀 필요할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에스앤에스텍을 여기서 또 안 볼 수가 없습니다. 왜? 같이 개발을 했는데 얘는 왜 안 봐줘야 되냐라고 생각하면, 근데 에스앤에스텍에 대해서 SK증권에서 나온 자료로 보면 올해 한 900억 정도의 매출 정도 나올 예상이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 그러면 에프에스티도 충분히 이 정도 부분 정도는 우리가 추정해서 예측이 가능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는 조금 다른 분야가 있죠. EUV blank mask를 갖다가 또 공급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차이가 있긴 한데요. 요거 보시면서 또 하나 생각하셔야 될 게 뭐냐면요. 여기 세트 같은 건데요. 동진 쎄미켐도 좀 살펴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에 보면 지금 저는 리포트 드릴 타임을 좀 기다리고 있는데 언제쯤 드린 게 좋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동진 쎄미켐, 에스앤에스텍, 사실 에프에스티 이렇게 보면 나쁜 건 아니에요. 근데 일단 동진 쎄미켐 넘버원, 에스앤에스텍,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있는 것이 에프에스티 정도 이렇게 좀 보는 쪽이 좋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가격이 중요한 <laughs> 거니까요. 동진 쎄미켐은 일단은 2차전지 관련돼서는 별로 그렇게 매출이 많지 않으니까요. 반도체 관련된 매출만 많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다 바로 그 앞에서 공정을 진행하는 전공정 부분에서 나타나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후공정은 좀 많이 아시는 전공정 부분은 우리나라가 좀 내재화가 상당히 늦어지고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이건 원래 그냥 원천 기술 갖고 있다고 훨씬 더 유리하겠죠. 이런 것도 일단 체크해 주시고 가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에스엔에스텍하고 에프에스티 같이 봐주시면 좋겠다. 결론은 뉴스만 기다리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동사 같은 경우가 지금 언제 이것이 터트려지고 이런 거 뭐라기보다는 실적 부분 둘째치고요. 일단은 내재화 진행한다라고 한다는 부분, 그리고 공급 진행한다라고 한다는 뉴스가 나온다고 한다 그러면요. 그때는 주가가 제가 볼 땐, 글쎄요. 지금 한 18,000원 정도 하나요? 2만원 정도 하나요? 그러면 2만원 정도라고 생각해 보고요. upside로 10,000원 정도는 충분히 볼 수 있는 내용이니까요. 그 정도면 6개월 정도는 못 기다리시겠습니까? 예, 충분히 기다려 주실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럼 적어도 3분기 전에는 분명히 소식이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알고 있는 내용들은 이 정도 수준이고요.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생산시설을 좀 고도화해 내가고 있는 과정에서 좀 더 높은 수준의 우리가 투과율을 가진 pellicle을 생산할 수 있는데 그걸 굳이 라인에 적용하지 않겠습니까? 그럼 고도화된 라인에다가 투입하는 것이 더 맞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런 아마 실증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는 것이다. 근데 과거에 있는 공정 거기다 대고 굳이 써야 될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물론 일본에서 들어오는 단가가 비싸다라고 한다고 그러면 당장 바꿔치기 하겠죠. 근데 지금 엔화가 많이 싸잖아요. 좀 그 점도 좀 우리가 생각을 좀 하고 가는 부분이 좀 필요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엔화는 좀 싸지면 하여튼 우리한테 좋은 거는 없어요. 그쵸? 예. 빨리 걔네들이 금리를 인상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일본이 금리 인상을 하면 우리한테는 상당히 좋은 거죠. 예.
경쟁력이 좋아지기 때문입니다. 자, 차트 보면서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난해 같은 경우 이제 이슈를 한번 체크해 볼게요. 그래서 6월달 이후의 모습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것도 있죠. 이때는 뭐 업황이 좋아진다. 근데 이때 나온 소식이 또 뭐가 있었냐면 EUV pellicle 개발 완료 뭐 이런 내용, 성공 뭐 이런 내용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때 주가의 움직임 폭이 바로 이렇게 움직였다라고 생각하면 이 주가의 모습은 앞으로 라인에 투입이 된다라고 내재화 진행한다 그러면 요만큼은 또 올라갈 수 있는 충분한 폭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미리 잡고 있지 않으면, 길목 지키고 있지 않으면요, 이거는 절대 매수하기가 힘든 종목입니다. 그래서 주식이라는 게 어려운 거죠. 그 시간을 기다려야 되는 거죠. 근데요, 한 번에 상한가 때려버리잖아요. 이 맛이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고 하면은 괜찮게 기다리면 상한가, 또 상한가 한 3번 정도 때릴 수 있는 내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다고 하면 뭐 적어도, 그러니까 최소 60% 정도의 수익은 볼 수 있다. 뭐가 나오면? 뉴스가 나오면. 그리고 업황 개선되고 뭐 공정 라인 개선된다고 해서 이제 투입이 예상이 된다고 주가가 올라왔는데 아직 그 뉴스가 안 나왔잖아요. 그래서 눌림이 들어왔잖아요. 아주 좋은 눌림입니다. 지금 정도 공략해 주시는 것이 극히 정상적인데요. 저기 파형으로 보면 조금만 더 눌려 들어오면 됩니다. 근데 사실은 여기 끄트머리가 다 있기 때문에 이 끄트머리 자리, 그러니까 제가 볼 땐 21,000원짜리 정도, 2만 여기 요세요. 한 2,000원 요 사이 정도, 요 사이에서는 분할 매수 잡아주시는데, 분할 매수는 제가 뭐 한다고 했어요? <laughs> 예, 항상 양전환 들어올 때 잡아주시면 되는데, 이거 양전환 들어오는 것까지 다 기다리면 아마도 이 종목은 좀 다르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양전환 들어오는 것까지 다 보고 살라 그러면 매수량이 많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가격을 정해놓고 공략 포인트를 좀 정해주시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평균 매수 단가는 21,500원 정도 수준에서 잡아두시면, 그래서 그리고 일정 부분은 우리가 포지션을 잡아야지. 내가 예를 들어서 이런 거잖아요. 1,000만 원 사고 싶어. 그러면 적어도 300이나 500 정도 수준까지는 21,500원 정도 수준에 맞춰주시고요. 그 아래로 내려갈 땐 어떻게 됩니까? 그때 분할 매수 전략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 드렸던 것들을 진행해 주시면 그래도 평균 매수 단가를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 좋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6개월 정도는 충분히 보고 접근해 주시면 어떨까. 그 안쪽엔 충분히 답이 나올 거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꼭 이 회사가 내재화가 진행되는 내용이 아니다 하더라도요, 반도체 전체적인 업황이나 이런 것들이 좋아진 내용과 더불어서도 같이 상승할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좋은 종목이고요. 에스앤에스테크하고 같이 봐주시고요. 하나 더 얘기 드린 게 뭐라고요? 예, 동진쎄미켐. 이렇게 리포트 하다 보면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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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거든요. 근데 다 지금 포지션이 다 비슷해요. 사실은. 아마 차트 보시면 다 그럴 거예요. 그 자리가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요것들 세 개, 동진쎄미켐도 222평 원자리에서 막 놀고 있고요. 에스앤에스텍도 그렇고요. 얘도 그렇습니다.
이게 상당히 여러분들께서 보셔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사실은 이 종목을 질문해 주셨을 때, 만수르님께서 질문해 주셨을 때 제가 채택을 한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그런 이유 중에도 있고요. 좋은 내용이라서 저도 공유해 드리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아톤인데요. 보안 관련된 업체죠. 보안 관련된 업체들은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항상 이렇게 막 IT 돌고 막 하다가 다른 거 다 주가가 다 올랐잖아요. 일반적인 현상을 이야기 드리는 겁니다. 다 오르고 마지막에 남아있을 때, 그럼 마지막으로 한번 보안은 또 돌려야지 라고 하면서 보안이, 사실 항상 이 세이프티라는 게 항상 퍼스트로 가지 않습니다. 원래 세이프티 퍼스트잖아요. 항상 안전 제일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글쎄요. 항상 현실에선 말입니다. 가장 나중에 움직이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 점을 우리가 좀 아이러니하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뭐 실제로 그렇게 일어나는 현상이기도 하고요. 일단 당장 뭐 먹고 살아야지, 안전이 뭐가 중요해, 돈 벌어야지, 뭐 이렇게 생각하는 과거에 우리나라 시절도 있습니다. 지금 젊은이들이 들으면 저게 무슨 소리야 라고도 하실 수 있는데, 예, 저희들의 젊은 시절엔 말입니다. 그게 아닙니다. 뭐 부모님들 같은 경우는 안전이고 뭐고 사우디 가서 돈 벌어 오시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자, 그랬던 시절하고는 뭐 차이가 많으니까 상관은 없겠지만, 보안 관련주는 항상 그런 겁니다. 어떤 큰 이슈가 나타날 때, 그래서 북한에서 뭐 해킹이 들어온다든가, 아니면 어떤 개인들이 피해가 많이 발생했다든가, 뭐 물론 아톤이 하고 있는 것들은 금융보안 프로그램 쪽이 훨씬 더 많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래서 이쪽 특히 이제 금융 중에서 모바일 관련된 보안 프로그램의 강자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내용만 간략하게 언급하면요, 전체 실적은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전고점까지 갈 것 같지는 않고요. 이거는 그냥 지금 정도 주가 수준에서는 뭐 하는 거야, 그냥 들고 있다가 한번 어떻게 테마가 돌아 쭉 올라가는 타임이 온다라고 한다고 그러면 그때는 결국은 이런 것들이죠. 이게 주도주는 아니잖아요. 실제로 트렌드를 바꿔주는 종목들, 그러니까 보안주 투자하실 때 조금 주의하셔야 될 것들은 이게 주도주의 역할을 할 수 있는 테마는 분명히 아닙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어디 안전 쪽이나 이런 쪽이 관련된 보안, 이런 시큐리티 이런 쪽 같은 데가 시장의 주도 종목으로 성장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사이드 스텝으로 나중에 수급이 돌다가 끄트머리에 도는 테마로 다 돌 때 테마로 결국은 돌 수밖에 없는 현실이면 틀림이 없다는 걸 인지해 주시고 가는 것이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예, 이게 정답입니다. 그래서 기업 내용 좋고요. 뭐고 저렇게 막 나와 있으면 5천만 건 발생되고, 패스, 통신 3사가 패스, 이러면 하잖아요. 다 개인 인증 하잖아요. 핸드폰으로 할 거냐, 뭘로 할 거냐, 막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 진행되는 거 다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은행에 OTP 카드 진행하는 것들도 모르실 만한 이유가 거의 없는데요. 중요한 건 그겁니다. 보안입니다. 주도주는 아니다. 이 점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테마 돌 때 쭉 먹고 빠져나오는 그런 항상 그 매매 전략을 구사하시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내용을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고 싶진 않아요. 매출이 나쁘지도 않고 성장세가 죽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것도 아니고요. 꾸준하게 성장을 하는 것들이죠. 그래서 뭐가 돌 때만 되냐 한다고 그러면 시중에서 이런 거예요. 보안 관련주가 뭐 어쩌고 뉴스에서 나오잖아요. 그때 테마가 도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에 치고 빠져나오세요. 이거 갖고 주도주 오랫동안 들고 있고 뭐 이러지 마세요. 한 번 또 죽으면 또 꽤 오랫동안 마음이 아파야 되기 때문에 말입니다. 좋긴 합니다. 기업이 나쁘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뭐 샌즈랩 투자도 저도 그렇게 얘기 드리잖아요. 마지막에 이야기 드리는 거 아닙니까? 네? 그죠? 다른 거 다 돌고 나면. 제가 한 이틀 전에 샌즈랩 관련된 이야기를 또 드린 이유는 뭐였어요? on-device 돌고 또 돌고 다 돌고 나면 막 끄트머리에 또 한 번 돌고 돌 때 됐어요. 그래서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될 거다라고 하는 것이 제 동물적인 감각입니다. 언제 도냐고요? 그건 잘 몰라요. 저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모르는 건 모른다고 해야지. 근데 항상 우리가 흐름은 그렇게 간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런 거예요. 뭐 on-device AI 뜨고 AI 뭐 챗 뭐 관련된 거 다 뜨잖아요. 솔루션 업체들이 쫙 뜨다가 근데 솔루션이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돼? 뭐 보안이 상당히 중요한 거 아니야? 이런 내용들이 나올 때 상당히 또 테마로 잠깐 더 오래 가지도 않아요. 일주일도 안 가요. 그 점이 좀 문제겠죠. 아주 길게 가는 경우 봤을 때 제가 뭐 한 달? 그 정도 되려고 하면요. 엄청나게 무슨 그 해킹 사건이나 뭐 이런 내용들이 좀 있어요. 아니면 뭐 정부의 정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와야지만 가능하다라고 할 수 있고, 최근엔 더 막 빨리빨리 돌지 않습니까? 생각해 보세요. 최근에 보면 뭐 저 PBR주 value 프로그램 뭐 이야기하면 좋은 게 딱 일주일이에요. 워킹 데이로 하면, 그죠? 영업일수로 하면 딱 일주일 돌고 어디 언제 그랬냐 싹 사라져 버렸잖아요. 현대그린푸드를 보면 알 수 있어요. 현대그린푸드 딱 6일 치고 그대로 꼬꾸라졌어요. 바로 원위치 했습니다. 그런 것들처럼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는 사실 충분히 인지해 주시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차트 보면서 말이 해보면 저는 좋게 보는 게 뭐냐면 실적은 좋고요. 그래서 일단 보면 얘가 뭐가 왔어요. 제가 항상 이건 되게 좋아하잖아요. 이 차트를 볼 때 이건 좀 암기사항이라고 항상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222이동평균선을 쫙 밑에서 어떻게 치고 올라왔어요. 이게 뭐예요? 야, 일단 뭐가 있는 거야. 오케이. 야, 알겠어. 근데 실제는 그냥 아주 나쁘진 않아. 만약에 이게 영업이익이 좋지 않았다 그러면 저 222 이동평균선 아래로 다 꽂아야 되는데 그렇진 않아요. 자, 그럼 자리 잡았어. 그럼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예, 이렇게 한번 좀 치는 거. 그 모습은 기대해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정도 스펙을 갖다가 움직였다는 건 여기 위에 폭발적으로 터진 이 부분 빼고 이 부분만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더하기 하면 여기 딱 윗단 요 자리 정도까지만, 그죠? 테마 돌 때 그러니까 타겟을 딱 정해 놓으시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5,000원보다 조금 더 윗단 정도까지만 보고 그냥 대기하고 길목 잡고 기다리는 쪽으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마도 제가 볼 땐 이거 물어보시는 거 보니까 여기서 사신 것 같은데 여기 이날 딱 내 동물적인 느낌인데 여기 이날 사신 것 같아. 그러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살라 그러면 어떻게 돼요? 항상 이렇게 딱 222도 밑에서 지금 이 크로스가 어떻게 돼요? 60일, 120일, 220일 다 크로스 했잖아요. 자, 그렇다면 좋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220일 자리에서 잡히는 거예요. 자, 근데 만약에 121통까지만 통과했다 그러면 어디까지 내려와야 돼요? 예, 62이동평균선 아래까지 내려와야 되는 거죠. 그닥 좋은 건 아니고 대충 뭐 이렇게 바람만 돌았던 겁니다. 이런 것들도 우리가 많이 오프라인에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죠. 이게 종목은 잘 찾으셨어요. 예, 자리는 잡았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인내심을 가져가야 되는데 높은 고점에서 잡으셨다고 그러면 꽤 조금 오랫동안 가셔야 되긴 하겠지만 뭐 그래도 어떻게 하겠습니까? 출구 전략은 구사해야죠. 그래서 구사하시려고 그런다면 222이동평균선 아랫자리로 내려오는 날이 있다라고 하면은 잘 잡아주셔서 평균 매수 단가를 조절해 주시는 그런 기법을 사용하시는 것이 상당히 중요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 체크해 보시고요. 여러분들의 투자 전략을 잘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말인데요. 즐겁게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 좋은 또 내용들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계속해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하고 또 새롭게 리포트를 또 준비할 텐데요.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야기 나눌 우리가 오프라인에 대한 테마라든지 이런 것들도 조금 더 생각해 보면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Q&A에 큰 도움 되셨는지 모르겠지만, 글쎄요. 어쨌든 두 종목 다 좋다는 결론은 저는 내렸습니다. 나쁘지 않다. 시간만 좀 기다려 주시면 좋겠다라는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투자 맛집 머니케어뉴스 케어맨이었습니다.